네, 안녕하세요. 신현규입니다. 음, 이번 삼 주차에는 이제 원래 등교해서 직접 얼굴 보고 또 실습을 해야 되는데, 뭐 지금 현재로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 주 더 연기가, 이제 등교가 연기되는 바람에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수업을 만나보게 되었는데, 음, 뭐 이런 수업을 계속 진행하는 것보다는 이제 또 우리가 예정됐던 대로 직접 물론 서로 그 이렇게 실습으로 진행하면 좋겠지만 지금은 뭐 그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서 뭐 이렇게 골프 기초 및 기본 기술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 보면서 또 네, 설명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뭐 기회가 되면 직접 또 이렇게 동영상 보면서 한번 이렇게 자세도 잡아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게, 직접 만나서 수업하는 것보다는 좀, 음, 수업의 질은 좀 떨어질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또 잘 인지하고, 또 지금 예정되어 있는 건 이제 앞으로 또 이 주 후에는 뭐 일단 등교가 어, 사월 십삼일부터는 등교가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만나면 다시 제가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잘 보시고, 아, 좀 이미지 메이킹을 영상을 보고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미지 메이킹을 좀 해주시면 아마 예, 여러분들 수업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듯이 이제 골프 기초 및 기본 기술에 대해서 제가 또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동영상 보면서 예, 제가 또 이렇게 뭐 중간중간 프리즈 하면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뭐 이 주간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건강하셔서 음 이제 이 주 후에 등교할 때는 뭐 예정되지만 또 연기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뭐 지금 상황에서는 계속 또 이렇게 실기 수업이기 때문에 계속 연기하기에는 좀 또 쉽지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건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고, 일단은 잠정적으로는 이 주 후에 이렇게 또 직접 만나서 네, 재밌게 수업하는 걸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골프 기초 및 기본 기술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목차 어, 보시면 뭐 골 이제 쭉 관련된 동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 뭐 제가 직접적으로 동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음, 보여주면 더 효과가 <laughs> 좋을 텐데, 뭐 장비라든가 또 여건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좋은 동영상을 이렇게 발췌를 해가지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하고 편집을 해서 소개를 하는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할 기회가 없다는 건데, 그래도 또 이 뭐 이미지 메이킹을 하면서 보면 나중에 분명히 또 실습, 실기 수업을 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목차는 이제 처음부터 해서 일 번 예, 골프 그립 및 셋업, 어드레스 자세에 대해서, 예, 그래서 골프 공을 이제 스윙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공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또 그립을 잡고, 예, 쓰는지. 그래서 모든 라켓 운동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라켓을 어떻게 잡는지 알아야 또, 예, 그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라켓 운동에서 그립 잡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기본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똑딱이라고 해서 가볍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예, 볼을 이제 컨택하는, 임팩트 하는 이제 아주 기초적인 동작을 또 영상으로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 골프에서 이제 하프 스윙, 그거보다는 조금 더 스윙이 좀 세련된 스윙, 예, 좀 고급 동작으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는 스윙을 하면서 이제 공을 멀리 보내기 위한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풀스윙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골프 이 기초 및 기본 기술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여기 보면 첫 번째 시간 골프 그립 및 셋업 방법에 대해서 이 동영상 같이 보면서 할 텐데, 요 동영상은 이제 제가 뭐 유튜브 인터넷에서 이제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좋은 또 동영상을 좀 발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온라인 수업에서 동영상 올리는 게 저작권법에 또 뭐 문제가 되고 있긴 한데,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요거는 뭐 이렇게 영리 목적으로 해서 했다면 문제가 되지만, 여러분들에게 수업 시간에 이렇게 동영상을 소개하고 뭐 그대로 동영상을 또 보여주는 게 아니고, 어, 여러분들에게 또 설명하면서 제가 또 나름대로 편집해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이 크게 문제 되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동영상을 수업 시간에 또 보여주는 거 뭐 큰 문제가 없고, 제가 뭐 이 어떤 이렇게 비즈니스나 영업적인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동영상이 있어서 소개해주면서 제가 설명하는, 우리가 비영리 목적의 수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요거는 이제 김영구 프로라고 해서 김영구 프로가 아주 자세히 설명도 잘 하고 또 여러분들 알기 쉽게 이렇게 잘 또 컨텐츠도 달고 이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찍는 것보다 훨씬 더 영상도 그렇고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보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또 김영구 프로가 잘 설명하고 있으니까 김영구 프로 설명을 토대로 해서 제가 중간중간 이제 플리즈 해서 네, 여러분들에게 보충 설명 드리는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이제 같이 보시면서 중간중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영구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립 잡는 방법에
네, 그래서 뭐 먼저 지금 상황에서는 잠깐만요. 이거 좀 지우고요. 예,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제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번 시간에는 골프 그립, 그 다음에 셋업하는 방법, 어드레스 자세 하는 예, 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제 설명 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처음 시간에 이렇게 골프 그립 하는 부분에서 골프 예, 상식에서 봤듯이 이제 골프 그립 잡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예, 오버래핑 그립, 그 다음에 interlocking 그립, 베이스볼 그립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주로 이제 오버래핑 그립과 interlocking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셋업, 이렇게 골프 스윙하기 전 기초 자세를 어떻게 서는지, 공을 임팩트하기 위해 서는지에 대해서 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좀 또 이제 영상이기 때문에 지우고요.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초보자 분들도 골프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배우는 게 그립 잡는 방법이고, 실제로 공을 치면서도 이 그립이라는 게 한번 익숙해져 있는 그립이 계속 쭉 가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립이 계속 조금씩 변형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공을 잘 치고 계신 분들도 내 현 상태의 그립이 잘 잡혀 있는지, 혹시라도 변형되진 않았는지 체킹하시는 데 도움이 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그립은 항상 왼손부터 먼저 잡는데요. 제가 잘 보이라고 일부러 장갑을 안 꼈어요. 네, 먼저 그립을 잡을 때는 왼손을 먼저 잡는 건데, 왼손을 잡을 때 손바닥이 아니라 손바닥이 아니라 네, 내 손바닥이 있으면 첫 번째 마디가 시작되는 요 사이 정도의 그립을 얹어주신다고
네. 그래서 뭐 설명을 드리면 대체적으로 처음에는 이 바닥으로 많이 잡는데 요 손 이제 가락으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과 바닥 사이에 있는 부분을 이제 감싸주게 되는데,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또 직접 그립을 또 실습을 통해서 잡아보면 아, 뭐 충분히 이해하실 거고요. 뭐 서두에도 김영구 프로가 얘기를 했지만 이 하여튼 그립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처음에 진짜 뭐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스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 그립 잡는 법에 대해서 잘 익혀두시면 정말로, 예. 그래서 지금도 뭐 제가 레슨 하다 보면 음, 많이 이렇게 그립들을 잘못 잡고 있는 경우들이, 근데 이게 습관화가 내가 잘못된 그립을 잡는 습관화가 돼 있어 가지고 뭐 다시 고치기에 너무 힘들고 분명히 그립 잡는 걸 고쳐야 되는데 이미 너무 이제 익숙해져 있어 가지고 다시 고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요 그립 잡는 법에 대해서 좀 유념해서 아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바닥이 아닌, 예, 가락으로 잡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좀 지우고요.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잡으시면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잡으면 그립에 힘도 안 들어가고 어, 손목에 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립은 손가락으로 걸어서
네, 여기서도 얘기했듯이 이 손바닥이 아닌 손가락으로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예, 잡아야 되고, 여기서도 뭐 설명하듯이 처음에 잘 잡아야지 예, 나중에도 좋은 예, 골프 스윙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걸어서 받쳐주고 덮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 손으로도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으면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거든요. 네, 항상 손가락으로 먼저 걸어서 바로 잡는 게 아니에요. 네, 약간 비스듬히 비스듬히 빈 공간이 많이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으로 비스듬히 이렇게 잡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칼질할 때 칼을 이렇게 똑바로 그냥 이렇게 잡지 않고 약간 비스듬히 잡아야 이게 칼이 잘 썰리듯이, 예, 뭘 썰 수 있듯이 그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생기지 않게, 아예 안 생길 수는 없겠지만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살살살살 걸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았을 때는 정면에서 봤을 때 내 클럽 헤드, 이 페이스 면을 잘 생각하시면서 그립을 잡아주셔야 되고, 이렇게 놓고 그립을 잘 잡았더라도 헤드가 이렇게 닫혀 있으면 똑같은 스윙을 해도 왼쪽으로 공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반대로 네, 그립, 헤드를 이렇게 열어놓고
네, 여기서는 이제 설명드린 게 요, 이 헤드, 이건 이제 리딩 엣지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비스듬히 돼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약간 수직으로 일자로 나란히 돼, 이렇게 돼 있어도 또 안 되고요. 이런 부분에서 예, 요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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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헤드 부분이 이렇게 일자로 될 수 있도록 클럽 페이스를 잘 맞춰 주시는 게 예, 공이 똑바로 가게 하는 나중에 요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 부분 조금 이제 신경 쓸 텐데 제가 수업에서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여기 예, 동영상이라서 피피티와는 다르게 이게 계속 또 보이기 때문에 제가 지우겠습니다.
그립을 잡으면 계속 공이 열려 맞을 거고요. 그래서 그립은 항상 헤드를 먼저 보시면서 내 왼손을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정면에서 봤을 때도
네, 일자로 잘 섰죠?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공을 치시면 처음에 그립을 잡으시는 분들은 손, 손바닥에다 올려놓고 잡으셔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잘 잡으셔도 너무 비스듬히 잡는 게 아니라 너무, 직, 너무 수직으로 잡으셔서 음, 이렇게 이 공간이 많이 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 공간이 뜨지 않게 비스듬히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헤드 페이스가 열려, 열려 있거나 닫혀 있진 않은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잡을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버래핑 그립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립을 일단 잡은 다음에
네, 그 이제 여기서 이 오버래핑 그립 처음에 설명드렸죠. 이렇게 이제 그 위로 덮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새끼 손가락이 검지 손가락 위로 올라가는 그립인데, 뭐 설명드렸듯이 오버래핑, 그 다음에 interlocking, baseball 그립인데, 여기서는 이제 오버래핑 그립과 interlocking 그립이 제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하고요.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거는 요게 중요합니다. 요, 요 간격, 요게 보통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떠야 되는데, 어떤 친구들은 이 새끼 손가락이 여기 바짝 돼 가지고 이게 그 이제 손바, 손 바닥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특히 요 손 바닥의 면과 요 그립 끝이 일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래서 손가락은 이렇게 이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좀 지우고요.
제가 그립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오른손을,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왼손 검지 위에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네, 예, 오버래핑 하는 거죠.
오른손은 얹어주시고 나머지 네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은 차례대로 정렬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손가락으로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을 덮어줘야 되는데 요거를 너무 많이 덮을 필요는 없어요. 정면에서 봤을 때 너무 많이 덮을 필요는 없어요. 예. 내 생명선이 있으면 내 생명선을 왼손 엄지 쪽에다가, 왼손 엄지 요 오른쪽 부분에다가 대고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다시 해볼게요. 그립을 잡으셨으면 잡고 오른손을 옆으로 대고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오른손이 지금은 뭐 잘 잡힌 케이스라고 하는데, 이게 또 이 엄지손가락이 대부분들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너무 또 엄지손가락이 어, 일자로 돼 있는 사람, 또 아니면 너무 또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요거는 너무 덮어 잡으면 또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너무 이쪽으로 와서 덮어 잡으면 어, 네, 뭐 좀 백스윙들이 어렵게 되고, 또 너무 열어 잡으면 예, 뭐 또 이제 나중에 슬라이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 구질이 바뀌게 되는데, 그런 점들을 유념해서 그냥 엄지와 검지 사이는 요렇게 요렇게 붙이고 예, 꽉 조여준 상태에서 엄지와 검지 사이가 거의 일자로 이렇게 가운데를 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많이 했는데 지우고 한 번에 좀 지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이렇게 야구하듯이 잡는 게 아니라 길게 늘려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특히 여기 엄지 검지가 이렇게 싹 붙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살짝 들고 연습하셔도 괜찮아요. 헤드 모양을 보시면서 내 그립이 잘 나왔는지 보시고, 만약에 열려있거나 닫혀있다고 하면 헤드를 먼저 맞춰준 다음에 다시 그립을 잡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는 그립 방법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손에 악력이 좀 없거나 이 그립이 자꾸 놓칠 것 같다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설명드렸죠.
그런 분들은 다시 오른손을 떼고, 네, 왼손 검지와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꼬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깍지 끼듯이요.
아까는 그냥 얹었는데 이번 거는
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엄지와 새끼손가락, 그러니까 이제 새끼손가락과 검지가 이제 그 깍지 끼듯이 이렇게 잡는 것을 interlocking 그립이다 라고 보셨을 텐데, 이제 뭐 쉽게 말씀드리면 뭐 어린이나 또 여자들은 힘이 약하기 때문에 interlocking 그립이 훨씬 더 예, 골프 그립에서는 좋고요. 남자들은 대체적으로 아까 했던 오버래핑 그립을 주로 사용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체적으로 뭐 초보자들은 어찌됐건 interlocking 그립이 훨씬 더 골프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좋기 때문에 이제 interlocking도 해보고 오버래핑도 해보고 네, 좋은 본인들이 편한 네, 상태에서 그립을 잡는 걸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아서 이렇게 꼬아서 들어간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아요. 정렬해서 잡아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interlocking 그립이라고 해요. 아까 하나 얹는 거는 오버래핑 그립이고, 두 가지의 차이점은 interlocking 같은 경우는 손에 악력이 좀 없어서 이게 일체감을 주기 위한 그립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버래핑 같은 경우는 내가 손에 악력도 좀 있고 뭐랄까 조금 더 손의 컨트롤이 조금 더 잘 되는 느낌?
네, 그랬죠?
예.
Interlocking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립이 딱 견고하게 잡히는 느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버래핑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손에 악력이 좀 없으셔서 좀 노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interlocking으로 좀 변형을 해서 다시 알려드리고 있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를 한번 잡아보시고, interlocking도 좋기는 한데 이게 손가락 마디가 눌려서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잠깐, 예, 찍는 중에.
그런 분들은 또 오버래핑이 맞을 수도 있고, 그래서 두, 처음 배울 때는 두 가지를 다 잡아보고 내가 조금 더 편한 그립, 그리고 손목 움직임이 조금 더 편한 그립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립을 잘 잡았으면 이제 기본 자세를 아, 아셔야 될 텐데, 기본 자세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레슨을 하면서 가장 많이 나오는 잘못된 동작들을 보니까 처음에 셋업을 하시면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실 거고요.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실 거고, 이제 상체를 숙이면서 상체를 숙이면서 이제 엉덩이 뒤로 빼고 무릎을 살짝 굽혀주라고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예, 다리 어깨 넓이로.
근데 이 자세가 이제 어색하셔서 그런 건지 처음에 하시면 다 이렇게 많이 하세요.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많이 이렇게 약간 기마 자세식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 그게 아니라 척추각은 좀 숙여주시고, 왜 그러냐면 이게 척추각을 살려서 전체적으로 회전을, 골프 스윙 회전을 일관성을 갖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무릎도 구부리는데 정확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또 영상 보시면서 설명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상체가 숙여지지 않고 그냥 주저앉기만 하는 이런 자세에서는 우리가 스윙이 잘 될 수가 없고 어깨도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잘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죠? 크게 할 수도 없고요. 예. 예.
상체를 살짝 숙여주시고 살짝 숙여주셔야 팔도 잘 떨어질 거고요. 예. 이렇게 주저앉으면 팔을 내리면 허벅지에 손이 닿겠죠. 예. 무릎은 살짝 굽혀주고, 많이 굽히실 필요는 없어요. 쭉 핀 상태에서 무릎은 살짝만, 그리고 상체를 살짝 빼면 자연스럽게 엉덩이 쪽도 튀어나오고
네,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보통은 이제 키가 작은 친구들은 이렇게 무릎을 살짝만 굽혀주고, 또 우리가 키 큰 친구들은 지면에 가까우는 게 더 또 볼을 정확히 맞추게 되니까 좀 많이 굽혀줘도 되고요. 예, 등은 쫙 펴주는 이런 상태. 그래서 되도록이면 키가 큰 친구들은 좀 많이 숙여도 크게 문제는 없고요. 그 다음에 키가 작은 친구들은 조금 약간 서는 듯한 느낌으로 골프 자세를, 어드레스를 취한다면 아마 공을 임팩트 하는데 굉장히 도 유리할 겁니다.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셋업을 잡아주시고 팔은 그냥 아래로, 네, 아래에서 내가 양손이 맞닿는 부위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고개는 너무 떨기거나 너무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내 척추 각도와 맞춰주시고 살짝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본다는 느낌으로 셋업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주 뭐 전형적인 좋은, 예, 머리도 그렇고 척추랑 이렇게 같이 섰고요. 팔도 이렇게 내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무릎 각도도 좋고, 그 다음에 스탠스, 요것만 잘, 요 네 가지만, 예, 전반적으로 잘 기억하시면 요게 이제, 예, 우리 그립 잡는 법을 했기 때문에 그립 잡는 법과 셋업의 어떤, 네, 전형적인 에프엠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거 좀 지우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헤드 페이스를 먼저 맞추고 왼손 그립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 잡을 때까지 헤드 모양이 변하지 않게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셋업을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이 부분을 되게 강조하는 이유가, 공을 치다가 공이 안 맞는 이유가 음, 요 그냥 기본적인 그립이나 헤드 모양, 헤드 정렬 이런 것 때문에 그냥 공이 안 맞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바로 공을 치시지 마시고 왼손 그립을 잡으면서 헤드 모양을 계속 신경 쓰시고, 그 다음 오른손, 그 다음에 그대로 셋업.
네, 뭐 김영국 프로가 얘기했듯이 뭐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이런 셋업을 가져가시면 굉장히, 음, 하여튼 나중에 스윙을 해보시면 굉장히 유리한 또 아주 에프엠적인 좋은 자세로 스윙을 하실 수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느낄 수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집에서 요것만 많이 반복하셔도 일단은 기본, 일단 시작은 된 거기 때문에 그립이 잘 잡혀 있어야, 그립이 훅그립이거나 너무 그립을 약하게 잡으면 좋은 스윙이 있어도 공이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왼손 그립 잡으시고 그 다음 오른손 헤드 페이스 정렬을 확인하신 다음에 다리는 어깨 넓이, 무릎은 살짝 굽혀주시면서 상체를 살짝 숙여주시고요. 네. 셋업과의 간격이 손바닥 하나 정도가 들어가면 되는데 이 간격이 감이 좀 없으신 분들은 셋업 잡으시고 그냥 팔을 아래로 툭 떨겨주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 골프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배우는 그립, 그리고 셋업, 어드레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꼭 초보자분들이 아니어도 공을 치시면서 내가 공이 잘 안 맞는다면 내 그립이나 헤드 페이스, 그리고 셋업을 꼭 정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비교적 굉장히 예, 뭐 자세도 좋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설명을 해 줬는데요. 예, 이렇게 그립 잡는 법과 셋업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수업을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영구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